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고객님께서 굉장히 또 문의가 많고 이런 차 한번 해주세요 요청이 많았던 그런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랜저 HG입니다. HG는 아시겠지만 굉장히 길게 나온 차종 중에 하나고, 왜 길게 나왔냐 하면 굉장히 선호도도 높고 수요도 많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전혀 뒤처지지가 않아요. 네, 세련됐고요. 이 차량 역시도 신형 바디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쁩니다. 어떤 부분을 보면 알 수 있냐면, 일단은 밑에 범퍼에 이제 들어가 있는 안개등 자체가 5구 안개등입니다. LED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쁜 안개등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앞쪽에 헤드램프 보시면 HID LED로 들어가 있는 지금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야간에 주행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멋진 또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또 범퍼나 뒷 범퍼나 이렇게 해서 신형적으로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어서 선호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around view부터 해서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스마트 내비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따가 한번 보시고요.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3.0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는 그랜저 HG고요. 2015년에 최초 등록된 2016년 모델로 주행거리 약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약 7년 차인데요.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면 뭐 적당히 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많이 탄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저는 이 점을 좀 높게 사고 싶은 게, 이 지금 HG라는 차종 자체가 이 중고차 시장에서 들어와 있는 차들 보면은 거의 반 정도가 렌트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렌트카 업체나 아니면은 뭐 1인 장기 렌트도 있을 거고 회사에서 뽑았던 경우도 있을 건데, 그런 친구들은 다 이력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이 차가 뭐 어떻게 사용됐는지 잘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폐차 될 때까지 그 이력이 끌려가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런 이력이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들어간 옵션 대비해서, 연식 대비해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신차가가 무려 3,700만 원에 육박하는 그런 신차가를 갖고 있는데요. 현재 금액은 1,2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받지 않겠다고 약속을 드리고요.
지금 검정색 바디다 보니까 약간의 문콕이나 붓터치는 조금씩 보여요. 네, 뭐 심하진 않아서요. 넘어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만 좀 감안을 해주신다면 차 뭐 구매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휠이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예, 신형 휠로 또 교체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깨끗한 휠을 갖고 있어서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옵션 많거든요. 한번 가보실게요. 자, 시트 체크 먼저 해보면 시트도 지금 뭐 크게 손상된 거나 복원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주름만 조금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 차량 지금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프리미엄 등급은 기본으로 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지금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일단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메모리 시트 눌렀을 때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아요. 정숙 그 자체. 그리고 떨림도 많이 없고요. 그 다음 위쪽에 우드 그레인 탑재되어 있고 핸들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복원이 필요하거나 교체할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컨디션이고요. 내비 보시면 정품 내비입니다. 예, 정품 8인치 내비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는데 바로 이 부분 around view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요것도 지금 옵션이 추가된 부분이라서요. 예, 고객님들께서 요런 이제 옵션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좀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위쪽에 보시면 네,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면서 블루링크가 들어가요. 예, 스마트 내비게이션입니다. 예, 핸드폰 연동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션 변속했을 때도 크게 움찔거리거나 충격 없습니다. 이게 이제 그랜저 디젤 같은 경우 미션이 좀 안 좋아요. 근데 휘발유는 괜찮거든요. 참고해 주시고, 자, 양쪽 듀얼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EPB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되고, 리어 커튼이 안 들어가 있네요. 요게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리어 커튼은 이제 익스클루시브부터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저는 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바로 차선 이탈. 예, 핸들 보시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차선 이탈과 후측방 경보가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왼쪽 라인에 여기 보시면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뭐 카메라, 이렇게 VDC 다 들어가 있고요. 예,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 차량 추가된 옵션이 400만 원이에요.
예, 동급 비교해서 뭐 썬루프만 빠지고 거의 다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있더라도 가격 자체가 굉장히 더 비싸고요. 제가 이 차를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옵션 들어간 거 대비해서 현재 시세가 조금 이제 낮기 때문에 좀 선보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여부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괜찮고요. 네, 좋습니다. 자, 차 깨끗하네요. 네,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준신차의 느낌이 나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자, 뒤에도 한번 가볼게요. 자, 뒤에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데요. 여기 허벅지 닿는 라인에 주름이 좀 있긴 한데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저기 뒤, 조수석 뒤에 상속 라인만 조금 탄 것 같고, 이런 이제 또 부분이 있네요. 비닐도 지금 안 뗀 상태예요. 네, 뒤에는 그래서 많이 안 탔다는 게 좀 어떻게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컵홀더, 그 다음에 팔걸이 활용하시면 돼요. 깨끗해요. 2열 열선 시트는 이제 도어 트림에 들어가 있거든요. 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그랜저 트렁크는 굉장히 넓습니다. 예, 거의 뭐 골프백이 3, 4개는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뭐 추가적으로 다른 뭐 격자 공간도 가능할 것 같고, 캐리어나 이런 것도 문제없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설명서는 뒤쪽에 있는데 이게 없네. 그 리페어 키트이 없네요. 예, 바람 넣는 리페어 키트이 없는데 요즘 뭐 거의 출동 잘 되어 있으니까요. 예, 활용해 주시면 그 출동 불러서 빵꾸 떼우셔서 뭐 레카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는데요. 차량 정말 괜찮네요. 깨끗하고 뭐 흠잡을 부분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고객님께서 요청 많이 해주신 그랜저 HG 차량이었습니다. 요청해주신 내용이 뭐였냐면 이제 HG에서도 등급이 굉장히 많이 나뉘고요. 연식마다 디자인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근데 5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부분 하나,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부분 하나 해서 이 두 가지를 많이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5구 안개등이 들어가려면 일단 14년 등록된 차량이면서 15년 모델부터 5구 안개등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15년 등록의 16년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around view는 같은 동급에서는 이제 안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이 차량은 추가적으로 지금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탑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신차가가 무려 3,700만 원에 달하는 지금 신차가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현재 판매가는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해서 1,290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옵션 많아서요. 한번 오셔서 체크해 보시고 시운전도 해보세요. 제가 왔다 갔다 해보니까 뭐 방지턱 넘어봤을 때 잡음 전혀 없고요. 이 HG가 뒤에 하체 뒤쪽이 좀 약해요. 어시스트 arm 쪽이 굉장히 많이 좀 이제 소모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 차량은 전혀 그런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운전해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 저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